안녕하세요. 키위의 요리 세상입니다. 오늘은 김치볶음밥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이건 김치예요. 김치 있고요. 이건 one Welsh onion, 대파 한 대 있고요. 그 다음에 three eggs, 계란 세 개. 그리고 이건 soy sauce, 진, 양조간장이에요. 진간장, 양조간장. 이건 brown rice vinegar, 현미식초예요. 이건 sesame oil, 참기름, grapeseed oil, 포도씨유. 이건 sugar, white sugar, 설탕, salt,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 있으면 되겠습니다. 했습니다. 그다음 먼저 대파를 썰어 보겠습니다. 음, 대파는 다질 때 다지기 쉽게 이렇게 삼, 영 점 삼 센티미터 살짝 살짝 칼집 내주시고요. 이 영 점 삼 센티미터 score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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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주시고, 이렇게 칼집 낸 부분이 down 밑으로 가게 해서 다시 영 점 삼 센티미터, 영 점 오 센티미터 score 이렇게 하면 파 다지기 쉬워요. 이렇게 이렇게 썰어 주시고요. 다 됐으면 옆에 힘 파리 부분도 이렇게 half 반으로 갈라주시고요. 이렇게 놓고 chops 이렇게 하면 파 다지기 금방 돼요. 김치볶음밥에 파가 많이 들어가면 맛있어요. 이렇게 손톱은 감추시고요. 이렇게 꼭꼭 이렇게 와, 잘 다져집니다. 이렇게 해서 자, 파 한 대가 다 다져졌습니다. 그러면 파는 접시에 담아 두시고요. 이렇게 담아 두시고요.
다음 김치. 오늘 two serve 이 인분 할 거니까 한 번, 두 번, 조금 더 넣을까요? 요 정도. 이렇게 해서 손 대지 마시고요. 집게로 꼭 잡으신 다음 이렇게 한번 잘라 주시고요. 그 다음 이렇게 지렛대 모양으로 이렇게 다져주세요. 꼭, 꼭, 꼭. 김치가 너무 크면 맛이 없으니까 이렇게 다져서 볶으면 맛있어요. 꼭, 꼭, 꼭. 꼭, 꼭. 자, 다 됐습니다. 자, 달걀 풀어보겠습니다. 달걀은 익었으면 잊어버려. 자, 다 톡톡 해서 다른 접시에 깨서 싱싱한가 확인하시고요. 넣어주시고요. 또 톡톡 해서 이렇게 싱싱한가 확인하고 넣어주시고요. <laughs> 너무 때렸네. 너무 때리면 안 돼요. 살짝 살짝 때려야 돼요. 아이고, 시원하다. 자, 이렇게 하시고 여기에 이건 salt, 소금이에요. 소금 quarter 사분의 일 티스푼 정도 넣어주시고요. 이건 brown rice vinegar 식초예요. 식초, 계란 비린내 없애줄 식초 일 티스푼 넣어주시고요. 자, 노른자부터 톡톡 터트려 주시고요. 고루 섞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계속 저어서 노른자와 흰자가 잘 섞이도록 해주시면 돼요.
소금을 넣으면 계란이 더 잘 풀어져요. 자, 잘 풀어졌으면 자, 이렇게 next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Preheat three minute 삼 분간 예열해 주세요. three minute has passed. 삼 분이 지났습니다. 팬이 따끈하게 예열이 잘 됐으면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예요. 포도씨유 일, 이, 삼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Heat the oil one minute, 일 분간 기름을 데워주세요. 그래야 팬 바닥에 음식물이 눌어붙지 않으니까요. one minute has passed. 일 분이 지났습니다. 기름을 이렇게 가장자리까지 돌려주시고요. 풀어놓은 egg, 달걀 넣어주세요. 이렇게 살살 저어주세요. 너무 바깥으로 나가지 않게 살살 이렇게 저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부드러운 scramble egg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거 이따 계란 김치볶음밥 위에 얹을 거예요. 자, 다 됐습니다. 다 됐으면 덜어내 놓으시고요. Scramble egg 이렇게 해서 덜어내 놓으시고요. 자, 팬을 얹으시고요. 이건 grapeseed oil, 포도씨유예요. 포도씨유 일, 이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자, 기름을 이렇게 한번 돌려주시고요. 썰어놓은 Welsh onion 대파 넣어주세요. 대파 넣어서 대파의 향이 우러나게 볶아주세요. Stir fry two minutes, 이 분 정도 볶아주세요. 자, two minutes has passed. 이 분이 지났습니다. 파가 노릇노릇하게 잘 볶아졌으면 여기에 썰어놓은 김치 넣어주세요. 이렇게 볶아주시고요.
김치가 익을 때까지 또 two minutes, 이 분 정도 볶아주세요. two minutes has passed. 이 분이 지났습니다. 김치도 맛있게 볶아졌으면 김치를 한 옆으로 이렇게 몰아주시고요. 이건 soy sauce, 진간장이에요. 진간장 one tablespoon 넣어주시고요. 간장을 약간 태워주세요. 그래야 맛있는 향이 우러나니까요. 이렇게 이건 이렇게 섞어주시고요. 이건 김치의 신맛을 살짝 없애줄 white sugar, 설탕이에요. 설탕 half teaspoon, 반 티스푼 넣어주세요. 이건 ground black pepper, 후춧가루예요. 후춧가루 한 번, 두 번, 세 번 뿌려주시고요. 자, 물기가 없을 때까지만 볶아주세요. 이렇게. 와우, 맛있는 냄새가 나요. 자, 이제 다 볶아졌으면 turn off, 불 끄시고요. 여기에 밥을 넣겠습니다. 오늘 two serve 이 인분이니까 one, two. 아, 다시마 두 가락이다. 다시마는 건져내고요. 밥이 들어갔으면 여기에 이건 sesame oil, 참기름이에요. 참기름을 one tablespoon 밥 위에 뿌려주세요. 그리고 이것도 참기름이 밥 아래 고루 가도록 비벼주세요. 기름을 먼저 밥에다가 코팅을 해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 김치랑 섞어주세요. 계속 꾹꾹 누르지 마시고 이렇게 자르듯이 섞어주세요. 자르듯이. 이건 밥솥에 밥 금방 퍼기 때문에 이렇게 자르듯이 섞어주면 돼요. 이렇게 너무 지디기지 마시고요. 이렇게 꼭꼭꼭 보슬보슬하게. 자, 이 정도 거의 비벼졌으면 자, 거의 비벼줘야 돼요. 이거 고기 안 들어가도 맛있어요. 이렇게. 자, 거의 비벼졌으면 불을 켜시고요. Medium heat 중불로 하시고요. 습기 살짝만 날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고루 날려주시고, 이렇게 지글지글 소리만 나면 돼요. 이렇게 자르듯이 섞어가면서, 볶음밥은 자르듯이 섞어야 돼요. 안 그러면 떡밥이 돼요. 이렇게 보슬보슬하게 이렇게 자르듯이. 자, 밑면이 살짝 무를라 그러면 자, 이제 지글지글 소리가 납니다. 이렇게 반짝반짝 윤기 나기 시작했습니다. 다 됐습니다. Turn off. 자, scramble egg. 달걀은 이렇게 솔솔 젓가락으로 풀어주시고요. 이렇게 솔솔솔 풀어주세요. 너무 뭉치면은 한 곳에만 가니까 젓가락으로 이렇게 살살살 풀어주시고요. 이제 담아 보겠습니다. 자, 오늘 또 two serve 이 인분이니까 이렇게 음, 자, 담아주시고요. 밥을 예쁘게 이렇게 담아주시고요. 잘 담겼으면 scramble egg, scramble egg도 two serve 이렇게 해서 위에 예쁘게 얹어주세요.
같이 섞어버리면 김치볶음밥에 물이 든, 물이 계란에 스며드니까 이렇게 예쁘게 놔주세요. 자꾸 흘러내려요. 이건 green onion 실파예요. 실파 위에 솔솔 뿌려주세요. 김치볶음밥 다 됐습니다. Kimchi fried rice is ready.